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일하느냐 아니냐가 걸려 있잖아.
병원에 가서 주사라도 한 대 맞자. 이래가 되겠나?
괜찮다. 그럴 시간이 어딨노. 오늘도 스케줄 빡빡하더만. 급한 거 처리만 하고 금방 출발하자.
자리도 한 번도 안 자던 놈이 진짜 몸이 안 좋은갑네.
지 돈도 아닌데 성과금 좀 팍팍 올려주면 어디 덧나나?
지부장이면 조합원 편을 들어야지. 언제부터 회사 편이고?
우리 의견 모을 자신 없으면 지부장 자리 내놔요.
아, 이래 힘들어가 누가 일하겠습니까? 사람을 늘려줘야지. 아, 진짜 죽겠습니다.
아니, 지부장이면 큰 그림을 봐야지. 아, 부품사면 협연사까지. 아이고, 그런데 그렇게 그릇이 작았어요.
선거 때는 간이고 쓰개고 다 빼줄 것처럼 하더만 역시 사람은 겪어봐야 안다니까.
회사는 언제든 틈을 벌리고 그 틈을 교묘히 파고듭니다. 조합원들의 분열을 가장 환영한 사람, 바로 회사입니다. 지금은 우리가 서로 싸우고 비난할 것이 아니라 서로 포옹하고 힘을 더해야 할 때입니다. 질책과 비난은 저에게 하십시오. 저는 여러분이 다치지 않고 정년까지 안정된 회사에서 일할 수 있도록 회사 다닐 맛 나는 그런 회사를 만들 것입니다. 그런 회사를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힘을 보태주십시오.
오늘 멘트 좋더라. 너무 권위적이지도 않고 강하면서도 부드러운 카리스마도 있고, 특히 안 다치고 정년까지 안정적으로. 야, 이 부분에서 다들 감동하더만.
그래.
와 이리 시큰둥하노?
안 다치고 정년까지 안정적으로 일하는 거 어찌 보면 당연한 거 아이가?
그렇긴 하지.
근데 그걸 위해 이래 싸워야 한다는 게 씁쓸해서.
우리를 강하게 호위한다는 이강호가 요새 와 이리 약한 모습이고, 이래가 5만 조합원 지킬 수 있겠나?
그러게 아파서 걸라.
저기 이강호 지부장님 맞으시죠?
아, 예. 그 뭐 조합원이십니까?
예, 저기 이거
이걸 왜?
항상 고맙다는 말도 못해서
잘 마시겠습니다.
항상 힘내십시오.
네, 또 힘내보겠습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
예.
고생했다는 말이 이래 기분 좋은 말일 줄이야. 어, 맞다. 오늘 일정이 뭐지? 그 오늘 조찬 모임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어디고?
아, 새벽 댓바람부터 전화해서 무슨 헛소리고.
시간 몇 시인데 아직 자노?
아, 조차 모임은 또 뭔데? 우리 오늘 오후 근무거든요, 니마. 아, 그리고 아직 6시밖에 안 됐는데. 헛소리 그만하고 또 주무세요. 이따 보자. 다시 전화하면 가만 안 둔다.
설마.
강호야! 같이 가자!
성민아!
아, 징그럽다. 와 이라노. 니 선거 나가나?
뭔 소리고?
아니, 뭔 선거 나가는 사람처럼 오만 사람들한테 인사하고 다니노. 진짜 지부장 하려고 하나?
지부장은 무슨 저도 안 한다.
어제 네가 더 잘할 자신 있다면서.
그거는 술 먹고 헛소리 한 거지. 술 먹고 뭔 소리를 못하노?
아, 난 진짜로 지부장 나가면 한 자리 꿰찰랬더만.
주말에도 못 쉬고 원성이 자잘 낀데.
뭔 소리고?
그런 게 있다. 후딱 가자.